재밌구만. 야, 이걸 해내네. <laughs> 와.
괜히 예고편이 열 번 나온 게 아닙니다.
네, 알리 십, 십삼 층 석탑. 테슬라에서 이렇게까지 작업이 가능한가 싶을 정도로 네, 어마어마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오 년차 테슬라의 경험과 꿀팁을 공유하는 똥손둥이 아빠입니다. 테린이 필수 구독 채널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고 매뉴얼에도 없는 필수 상식 오 년차의 꿀팁 받아가시고요. 네, 테슬라운지 왔고요. 오늘 작업할 차는 모델 Y rwd. <laughs> 저기 우마왕님. <laughs> 얼, 얼마나치 대략?
여기 트렁크에 있는 게 월 커넥터 포함해서 사백? 오백 되는 것 같아요.
<laughs> 한번 봅시다. 네, 알리에서 구매한 사백만 원어치 알리 flex 제대로 했어요. 야, <laughs> 물류센터야 여기? <laughs> 야, 아, 저 휠커버는 안 하신 것 같은데?
휠커버는 이 열에 있습니다.
<laughs> 아, 트렁크가 다가 아닌데. 네, 아, 어마어마합니다. 네, 알리 십, 십삼 층 석탑. 테슬라에서 이렇게까지 작업이 가능한가 싶을 정도로 네, 어마어마합니다. 작업 로드맵입니다. 오토프렁크 전면에 뜯은 김에 저 캠, 계기판 캠 같이 배선 뽑을 거고요. 그리고 트렁크 에이프런 제거. 지금 공구빨이야. 오, 맞아요. 오케이. 해주시고 이제 요거. 이게 빼면은 항상 빠져.
하이랜드랑 또 다르군요, 얘는.
하이랜드가 더 좋아졌어. <laughs> 이렇게 뽑아주시고 한 곳에다 모아놔야 됩니다. 이거 중요해요.
이쪽 시키면 되겠죠?
네, 이렇게 문자.
여기를, 여기를 뚫어버리려고요, 그냥.
오케이. 아, 센터를 맞춰줘야 된다. 그래서 이렇게 범퍼에서 케이블 꼽았고요. 전면 캠 케이블 저 요비 달아가지고 저쪽 캐빈으로 넣을 거고요. 크 하고 원활한 작업을 위해서 여기 헤파 필터 제거를 하겠습니다. 십 밀리미터로 하나, 두 개, 두 개. 자, 이렇게 헤파 필터 제거. 우유 잘 보인다. 네, 저기 동그란 거. 어, 저 밑으로 해가지고. 오야, 촬영하기 너무 편한데? <laughs> 에이동님이 항상 말씀하셨지. 뾰족하게, 그리고 아낌없이. 중간에서 풀리는 것보다 아낌없이 쓰는 게 낫다. 그러게, 오토프렁크 전원도 같이 걸어버릴까? 네, 지금 우마왕이 <laughs> 저전압 너트 풀다가 빠뜨렸습니다. <laughs>
에이씨.
<laughs> 속에 빠뜨리지 않도록. 어, 자, 보여? 보여? 찾았어? 어?
제가 시력이 좋습니다.
오, 대박.
짜잔.
<laughs> 난 보통 빠뜨리면 포기하는데. 오토도어 저전압 배터리, 오토 프렁크용. 그래서 두 개를 같이 너트, 방금 밑에 떨궜던 너트로. 조금 접촉 불량 나면은 모, 그 모듈이 붙었다 떨어졌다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아주 이제 어, 영원히 안 폐차할 때까지 이거 안 빠진다 이런 느낌으로. 오케이. 위치 부분 이제 원래 원 위치에 마스킹 테이프로 위치 표시 잘 해줘야 됩니다. 나중에 오토 프렁크 안 다쳐요.
Nope.
어, 그렇지, 그렇지. 안 떨구게.
아까 시급했습니다.
음, 네, 그 안에 걸어주고 얘를 당겨서 음, 조심해요. 예, 장력이 세. 오케이. 그다음에 위치 잡아주시고. 자, 오토 프렁크 브이조이카 제품이네. 쇼바 먼저 작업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원래 이거 하면은 막 팔에 막 피멍 들고 막 긁히고 막 이러고 했었어요. <laughs>
A few moments later.
그냥 꽂아주시면 됩니다. 클립, 클립 한 번만 좀 보여주세요. 클립. 이렇게 생겼고 뒤쪽에, 뒤쪽에 클립. 쇠떼기가 지금 브라켓을 물고 있는 구조예요. 팡 하고 넣어주시면 됩니다.
아우,
오케이, 오케이. 자, 이트, 이트. 예.
아.
A few moments later.
양쪽 브라켓하고 전동 쇼바까지 작업 다 됐고요. 모듈하고 케이블들 다 연결해서 네, 퍼즐 맞추기입니다. 그냥 다 짜게 맞춰가지고 꽂아주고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케이블 다 연결했고요. 테스트 공어 닫아보겠습니다.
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
반응이 없... 어. 어? 이거 튄다.
싸늘하다.
Nope.
문제가 생겼습니다. 통소리 한번 나고 지금 석션 모터가 와이어를 당긴 상태에서 release가 안 되고 있어서 latch에 와이어를 걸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. 이 와이어가 이만큼 더 나와야 되는데 물고 지금 release가 안 되는 상태. 보통 여기서 포기를 하는데 <laughs> 석션 모터 뜯어보겠습니다.
우와.
지금 이미 감겨 있는 상태구나. 그리스 엄청 발라놨네. 길이 확보했으니까 다시 예, 잘 조립해서.
네, 한번 시도해보고 되면은 다행인데.
다이 최초 석션 모터 다이. 야, 기어가 되게 많구나. 자, 석션 모터 이제 다 기어 맞추고, 자, 과연 성공할 것인지. 어찌됐든 지금 길이 확보는 했어 우리가. <laughs> 석션 모터 뜯어가지고. 네, 아, 재밌구만. 자, 석션 모터까지 뽑아가지고 와이어 길이 확보했습니다. 과연.
에?
오, 뭔가 또 터지는 소리가.
싸늘하다.
아, 아, 또 빠졌네. 아까랑 똑같아졌네. 어? 근데 지금 그렇게 크게 다치긴 다쳤는데?
소리가
네, 열어보세요.
열어보겠습니다.
성공인 건가?
원래 이 정도 충격이 있나요?
네, 네. 삑 하면은 음. 제대로 다친 게 맞아. 제대로, 어, 삑 하면 제대로 다친 거고, 이게 제대로 안 다치면 삑삑 두 번 해.
성공!
성공!
Yes!
<laughs>
Yes, 우마왕! Yes, 해피둥이!
야, 이걸 해내네? <laughs> 와.
괜히 예고편에 열 번 나온 게 아닙니다. <laughs>
어, 대박인데?
Toggle 스위치가 이 충격에 의해서 기어가 돌면서 계속 눌려지는 상태로 정렬을 다시 맞춰주니까 작동을 하네요.
어, 대박이다. 야, 대단한데?
알리, 알리 갈 길이 멀구나.
의지의 우마왕님인데? 야, 근데 오늘 지금 작업할 게 지금 한참 더. 어, 아, 이거 성공했으니까 석세스지 뭐 어쨌든. 어, 그게 중요하죠. 어, 첫 번째 허들을 아주 힘겹게 넘었습니다. 아직 허들 많이 남아있는데. <laughs> 음, 후딱후딱 요거 마무리하고 다음 작업도 넘어가겠습니다. 뽑았습니다. <laughs>
그 다음에 모기.
이열 시트도 뺀다고?
네, 이열 엉덩이. 들고 열선만. 뒤쪽에 열선, 열선 커넥터만. 이렇게.
제 차에 무슨
어. <laughs> 우마왕님 차 탈탈 털리고 있습니다.
이열은 음. 딱지. 플라스틱 찢어지기 전에 넣고. 중국산은 잘 나오는.
보면 볼수록 자신감이 떨어지는데 이게 무슨 일이지?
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뿌이뿌이.